우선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? 문제없어. 분위기가 좋지 않아. 우리 이런 거 유행 안 타. 왜들 그리 걱정 많아? 아, 이제 우리 걱정 안 해. Tell me what I got to do. 급한 대로 펜 종이 챙겨. 어떤 말을 써볼까? 아무거나 힘나는 걸로 맘을 담아 적어봐. 모두에게 다 힘이 나게 우리 다시 일어나자. 할 수 있어. 우린 다시 유턴 챌린지 온 가족 함께 cheer up.
금광교회.
이번 주 바이블 챌린지 제목은 유턴 챌린지입니다. 주변을 돌아보고 응원하고 싶은 사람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는 챌린지입니다. 그런데 왜 유턴 챌린지일까요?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우리는 지옥, 죽음에서 유턴을 하여 천국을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전염병에서 유턴하고 어려운 경제로부터 유턴하고 불신과 비난으로부터 유턴하자는 의미를 담아 유턴 챌린지라고 정하였습니다. 이런 마음을 바-, 담아 첫 번째, 응원하고 싶은 사람을 정합니다. 누구든 상관없는데요. 응원하고 싶은 사람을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둘째로 응원 메시지를 적고 꾸며주시면 됩니다. 아래에 있는 문구가 반드시 들어갈 수 있도록 메시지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연령에 따라 크레파스나 색연필을 이용하여 그림을 그려주셔도 좋습니다. 아니면 아름다운 손글씨만 적어주셔도 좋습니다. 세 번째, 인증샷을 찍어 올립니다. 특별히 각 부서 밴드에 올려주시면 이번 주 온라인 예배 이벤트는 이 사진을 이용하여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각자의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이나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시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. 이렇게 얼굴이 나올 수 있도록 찍어주시면 가장 좋고, 아니면 유턴 챌린지 손글씨가 보일 수 있도록 사진을 찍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 주 선물은 피자입니다. 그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